얘들아, 잘 지내냐?
잘 지내겠지?
나는 잘 크고.
잘 크겠지?
다름이 아니고 옆집 순이 아줌마 차 아들이 차 사줬단다. 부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다.
난 괜찮다. 난 뭐 자전거 타고 다니면 돼.
자전거면 됐지 뭘.
그려.
누렁이는 누가 또 풀어놓은 거야. 아유, 가 절로.
좋은 사람과 우리 동네 네.
행복하게 타세요. 차차차. 이거 왜 계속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우리의 뭐 해시태그지. 우리동네차차차 해시태그지.
요게 굉장히 사연이 깊은 차량이에요. 어머니가 연세가 이제 60대신데 이번에 첫 이제 면허는 예전부터 땄지만 아무튼 이제 첫 차를 구매하시는데 아드님이 선물을 하시는.
장롱 면허셨지? 네.
네. 엄마 이 영상은 보지 말았으면 좋겠다.
<laughs> 네, 이번 영상은 진짜 효자 아드님께서 어머니를 위해서 자동차를 이제 구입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것도 새 차급.
네. 첫 차지만 좀 비용이 들더라도 새 차 같은 차량을. 하지만 새 차 같은 차량인데 신차 가격이랑은 차이가 이만큼, 이만큼,
오만큼. <laughs>
이만큼. 네, 좀 과했어요.
그래서 네, 좀 과했어요.
좀 뿌렸습니다.
네. 회원님이 아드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은 수원이세요.
예.
근데 이제 수원에서 여러 중고차 매장을 갔지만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차보다는 좋은 게 없더래요. 1차적으로 아드님께서 어머니랑 차량을 보고 가셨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공업사에 넣고 마지막 정비하고 세차하고 그리고 이제 탁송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예. 채용 단계 바로 직전인 저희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네.
일단은 저 준준형의 옵션이 너무 좋아요. 예, 축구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거기에 통풍 시트, 제가 통풍 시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제가 짧게나마 어머니에게 영상 편지를 하나 보내드릴게요. 어머니, 지금까지 숱한 힘겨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셨잖아요. 예. 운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걱정이신데 어머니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예. 잘 보고 주차 연습을 많이 하세요. 주차는 많이 할수록 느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아는 길, 동네를 많이 다니면서 이제 운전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시고. 얼마나 친절합니까? 제가 특히나 또 어머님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머님들이 국민 효자, 국민 효자인데 우리 엄마 강미순 씨, 엄마는 이거 보지 마. <laughs> 제발 보지 마.
네.
엄마 사랑해.
형, 어머니도 저거 운전면허증 있지 않으세요?
니는 우리 가족 얘기 하지 마. 떨어졌어.
네, 지금 이제 공업사에 입고를 했고요. 네, 지금 엔진오일을 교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엔진오일 좀 교체를 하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차량 이제 리프트에 띄어서 전반적으로 하부 상태가 어떤지 이 차량의 소모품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체크를 좀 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동네차차차 통해서 중고차 매입한 사람입니다. 윤 팀장님한테 소개를 받았고요. 엄청 엄청 친절하게 잘 필요한 옵션 잘 넣어서 중고차를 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타실 차량이라서 안전에 중점을 뒀고요. 안전에 맞게 옵션이랑 맞춰서 잘 선정을 해주셨어요. 차 너무너무 잘 받았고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잘 타겠습니다. 우리동네차차차 화이팅!